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생각을 맛있게 튀겨드리는 생각튀김입니다. 생각튀김은 사업 운영에 필요한 디자인과 인쇄 작업들을 진행해드리고 있는 회사입니다. 이름이 생각튀김인 이유는 튀기면 무엇이든 맛있어지는 것처럼 생각도 튀겨서 맛있게 만들자는 의미입니다. 머리에서 그려지는 이미지는 있는데 이걸 꺼내서 만들기에는 시간도 없고 힘들기 때문에 생각튀김이 필요합니다. 생각튀김에서 여러분들이 어려움을 겪고 계시는 디자인 작업을 책임지고 도와드리겠습니다. 생각튀김은 다년간 디자인 및 인쇄 콘텐츠들을 제작해드리고 있으며 이미 많은 분들과 함께했으며 지금도 함께하며 나아가고 있습니다. 생각튀김은 고객분들의 성장이 우리의 성장이라는 마음으로 진정성 있게 작업에 임하고 있습니다. 실력 있는 디자이너분들이 제작을 진행하고 있으며 저희가 만들고 싶은 디자인이 아닌 고객분께서 원하시는 디자인을 제작해드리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으며 필요하신 경우 디자인에서 인쇄 그리고 배송까지도 한 번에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각종 책자, 리플렛, 현수막, 배너, 폼보드, 포맥스, 명함 등 사업 운영 전반에 걸친 작업들을 진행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PPT 제작과 같은 업무들 역시도 함께 진행해드리고 있습니다. 특히 스타트업의 경우는 IR자료 혹은 회사소개서, 투자제안서, 발표자료 등 다양한 이유로 PPT 제작을 진행해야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부분들까지 생각튀김에서 책임지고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해당 브랜드 혹은 사업 내용에 맞는 디자인 컨셉을 도출하고 이를 바탕으로 폰트, 색상, 이미지 등을 적절하게 사용하여 보다 만족스러운 결과물을 제작해드리는 것이 가능합니다. 디자인 및 인쇄 콘텐츠 제작은 생각튀김이 이제 책임지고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